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8월 1일 아까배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8월 들어서 새롭게 레위기의 후반부를 하기 때문에 그동안 제가 잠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쉼을 좀 가졌고요. 또 삶을 좀 돌아보는 계기가 됐고, 이렇게 성도들과 다시 만나게 되니 기쁘고 반가운 마음으로 레위기를 묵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부터는 조금 달라진 것은 그 본문이 말씀하는 그 메시지를 먼저 중요한 부분을 여러분에게 선포를 하고 그 다음에 풀어 설명하는 방식으로, 긴 본문은 좀 줄여서 얘기를 하고요. 짧은 거는 말씀을 선포하고 그 다음에 설교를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그 레위기 18장 1절에서 18절까지인데요. 1절에서 6절까지만 먼저 선포를 하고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절 이하부터 6절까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나는 여호와 너희의 하나님이니라. 가나안의 풍속을 따르지 말며 내가 너희를 인도할 가나안 땅의 풍속과 규례도 행하지 말고 너희는 내 법도를 따르며 내 규례를 지켜 그대로 행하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내 규례와 법도를 지키라. 사람이 이를 행하면 그로 말미암아 살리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각 사람은 자기의 살붙이를 가까이 하여 그의 하체를 범하지 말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아멘. 예, 말씀이 선포하면 아멘으로 화답했으면 감사하겠고요. 자, 레위기가 다시 그 1장으로 기억을 좀 더듬어 가 보면은 레위기 1장 1절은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여호와께서 회막에서 모세를 부르시고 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한글 개역 개정 성경은 여호와께서 이렇게 시작하지만은 레위기 1장 1절은 바이크라 이렇게 시작이 됩니다. 이것은 정확히 히브리어 원전을 풀이하게 되면은 그리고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니라 이렇게 시작이 돼요. 그러니까 일전에 말씀드렸듯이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는 큰 책으로 하나로 통으로 읽어야 더 정확한 이해를 할 수 있다는 이야기인 것이죠. 그래서 이 레위기도 출애굽기와 연결되어 함께 이해하고 읽어야 더 깊은 의미를 알 수가 있습니다. 혹시 그 출애굽기의 가장 그 중요한 핵심 구절, 그 열쇠 구절이라고 했던 말씀으로 제가 전해드렸는데 기억나신 분 계십니까? 예, 출애굽기 19장 5절 이하의 말씀 보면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나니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모든 민족 중에서 내 소유가 되겠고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너는 이 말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할지니라.
시내산 언약이라고 불리는 이 구절은 언약하신 하나님 백성에게 주신 말씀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큰 내용을 보게 되면은 출애굽을 통하여 레위기를 주신 이 목적은 제사장 나라가 되고 거룩한 백성이 되게 하는 것, 이것이 바로 이 글을 쓴 목적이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레위기를 크게 세 부분으로 우리가 나눌 수가 있습니다. 중앙 부분은 16장, 17장은 대속죄일에 대한 규례가 적혀 있고요. 그래서 이것을 중심으로 이제 한 부분, 그리고 앞부분, 뒷부분 이렇게 세 부분 나눌 수가 있는데 1장에서 15장까지의 내용은 제의적 의미입니다. 어떻게 제사장 나라가 되는가. 그래서 오제사 7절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그 다음에 18장에서 27장까지는 그렇다면 주의 백성으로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가, 가나안 땅에 들어갈 때 어떻게 하나님 백성으로 살아가야 하는가, 이거에서 쓰여진 것이 오늘 제가 여러분과 시작하는 18장의 출발점의 의미입니다. 사실 이 모든 과정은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마는 레위기가 쓰여진 목적은 제사장 나라가 되게 하고 또 거룩한 백성이 되게 하는 것, 이것이 중요한 것이죠. 여러분, 왜 거룩함이 우리에게 필요합니까? 보통 우리는 생각할 때 깨끗하다, 부정하다 이렇게 이분법으로 나누지만은 레위기는 3분법으로 해석해야 정확히 이해한다 말씀드렸습니다. 즉, 정결함과 부정함과 거룩함, 이 세 가지가 있어야 한다고 말씀드렸죠. 따라서 우리가 어떤 죄를 짓거나 하게 되면은 부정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부정함을 씻게 될 경우에 그것은 정결하다고 얘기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로 나아갈 때 우리의 부정한 것이 정결해지지만은 정결해지는 것으로 온전해지는 것이 아니라 그 속에서 하나님의 임재, 그 성령의 기름 부으심을 통하여 우리는 거룩함을 회복하는 것입니다. 정리하면 우리는 정결해지기 위하여 하나님 앞에 나오고, 즉 예배자로 나오고, 구약으로 하면 제사자로 나오고, 그 속에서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여 거룩함이 회복되고 그 거룩함으로 세상을 다스리는, 그리고 세상에 영향력을 주는 사람이 되는 것, 바로 이것이 레위기의 키, 핵심적인 메시지인 것입니다. 자, 그리함으로 오늘 우리가 18장의 묵상을 할 때에 먼저는 우리가 말씀 앞으로 나와 말씀의 찔림을 받고 또 영으로 인도함을 받아서 우리는 거룩함으로 빛으로 세상의 어둠을 물리치는 제사장 나라가 되는 것. 그래서 말씀이 선포되어질 때 아멘으로 순종하여 순종함을 통하여 우리는 거룩한 백성이 되어가는 이 과정이 28장 이후부터 27장까지 이르기까지 여러분에게 아름다운 그 히스토리가 써 내려져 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3절 말씀을 다시 선포해 보면은 하나님이 이렇게 명령하십니다.
풍속을 따르지 말며 내가 너희를 인도할 가나안 땅의 풍속과 규례도 행하지 말고 너희는 내 법도를 따르며 내 규례를 지켜 그대로 행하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하나님이 계속 강조하는 게 뭐죠? 내 규례를 지키고 내 법도를 따라라. 그러니까 이거는 우리가 자칫 잘못하면 착각할 수가 있어요. 이게 무슨 도덕법이나 뭐 의식법처럼 자꾸 생각해가지고 우리를 올가매는 법인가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는 그런 게 아니죠. 내가 뭐 이 법을 지켜줘야 하나님 나라가 뭐 돌아간다 이 정도의 수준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계속 뭐라고 강조하시냐면은 4절 하반절에도 보세요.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이게 무슨 말이죠? 나는 너희의 하나님, 너희의 아버지 하나님이기 때문에 나의 자녀라면 반드시 지켜야 될 것이다 이것이죠. 그래야 거룩한 백성으로 유지가 될 것이고 세상에 영향력을 준다는 이야기입니다. 너희가 내 법도와 규례를 지켜 행하고 나의 말씀을 순종하면 내가 너희를 사랑하여 그 땅에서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 가겠다. 이게 너희가 내 자녀이기 때문에 꼭 지켜야 되는 것이다. 이런 것이죠. 자, 하나를 더 생각해 봅시다. 5절 말씀 보니까 내 규례와 법도를 지키라. 사람이 이를 행하면 그로 말미암아 살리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자, 우리가 말씀과 규례와 법도를 지킬 때에 오늘 이 말씀이 정확하게 얘기하죠. 5절의 하반절을 보니까 그로 말미암아 산다. 말씀과 법도를 지킬 때 그 말씀과 법이 말씀을 지키는 그것이 여러분을 살리고 그 말씀이 여러분을 지킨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이것을 어떤 하는 도덕적 혹은 의식적 법으로 이해해서 가볍게 취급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여기 이 법도라고 하는 단어는 구약 언어의 미시파트라고 하는 단어인데 뭐 정의 이렇게 해석될 수도 있는데 이것은 하나님이 꼭 맞는 것이라는 의미로 꼭 맞는 것을 너에게 주었다라는 의미고, 규례라고 하는 것은 푸카라는 단어인데 이것은 새긴다라는 의미가 있어요. 그러니까 너희들이 평생 동안 기억하면서 붙들고 꼭 맞고 순종하며 살아갈 것이다. 이 말씀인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은 가나안 땅에 들어갈 때 그 땅을 진멸하라고 했던 이유는 이미 사탄의 권세에 의하여 많은 사람들이 죄의 영향력 아래 빠져 있을 때 멋대로 인생을 살아갔던 이방의 풍속과 그들의 죄악을 낱낱이 고발하시고 너희들이 그곳에 들어가거든. 자, 첫 번째 규례가 뭐냐면은 너희들 가정 안과 혹은 가까운 친척 안에, 이 가정 안의 테두리, 친정 안의 테두리에서 반드시 지켜야 될 것을 이 성적인 구별함을 말씀하십니다. 자, 6절 이하의 말씀 읽어드릴게요.
각 사람은 자기의 살붙이를 가까이 하여 그의 하체를 범하지 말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살붙이를 가까이 하지 마라. 성적으로 범하지 마라. 7절 네 어머니의 하체는 곧 네 아버지의 하체이니 너는 범하지 말라. 그는 네 어머니인즉 너는 그의 하체를 범하지 말지니라. 8절 너는 네 아버지 아내의 하체를 범하지 말라. 이는 네 아버지의 하체니라. 9절 너는 네 자매 곧 네 아버지의 딸이나 네 어머니의 딸이나 집에서나 다른 곳에서 출생하실 막론하고 그들의 하체를 범하지 말지니라. 10절 네 손녀나 네 외손녀의 하체를 범하지 말라. 이는 네 하체니라. 참 그 말을 꺼내기도 부끄러울 정도로 이 근친 상간이나 친족 상간하는 일들이 가나안 땅에 비일비재하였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 부분은 우리가 벗어날 수 없는 부분은 정확하게 그 어원을 풀어드리면은 여기 하체라고 하는 단어는 에르와라는 단어인데 이것은 발가벗기다, 벗기다 라는 의미인 동시에 부끄러움과 수치를 나타내는 단어입니다. 그리고 여기 범한다, 하체를 범한다라고 했을 때 이것은 갈라라는 단어로서 음욕을 품고 다른 사람의 몸을 벗기다 이런 뜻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확한 얘기는 이것입니다. 성적 행위를, 성적 욕망을 채우기 위하여 가까운 친족의 부끄러운 하체를 벗기는 것을 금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왜 이런 일이 벌어질까요? 하나님을 마음에 두지 않는 자들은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기 때문에 자기 멋대로 인생을 살아갈 뿐만 아니라 가정 안의 질서나 다른 사람의 형상을 깨뜨리는 이 일들을 자기 마음대로 범하는 악한 사회가 된다는 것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하나님은 그의 나라를 세워가기에 앞서서 가장 관심에 두는 그 가장 작은 교회인 그것은 바로 가정인 것이에요. 여러분, 이런 육체적인 일이, 성적인 일이 벌어졌을 때 가정 안의 평화와 위계 질서가 다 깨지기 때문에 어떻게 그 가정을 통하여 사회를 밝히는 작은 촛불과 같은 가정을 만들 수가 있겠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참 경계에 경계를 둬야 될 것은 성적 타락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그 가정의 혹은 그 사회의 끝판왕임을 여러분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소돔과 고모라가 멸망했던 이유 중에 마지막까지라도 그 성적 타락으로 인하여서 소돔과 고모라가 더 이상 회복할 수 없는 단계까지 이르렀던 것을 여러분 기억하실 것입니다. 성적인 부분에 대해서 이제 앞으로 몇 차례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릴 텐데 이것이 무너지면 기초가 무너지는 듯한 느낌을 받아요. 그리고 모든 윤리가 무너지기 마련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가나안 땅으로 들어갈 때 제일 첫 번째 성적인 문제를 다루십니다. 자, 결론적으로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릴 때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이 하나님께 주신 아름다운 성을 지킬 수 있을까라고 하는 때 지혜가 필요합니다. 첫 번째, 여러분을 유혹하는 모든 것들을 주변에서 치우시기를 부탁합니다. 이것이 여러분들이 쉽게 밤에 문화에 접촉할 수 있는 인터넷 사이트, 이런 즐겨찾기 있는 것들을 지우셔야 돼요. 그리고 여러분을 쉽게 타락으로, 유혹으로 치닫게 하는 책들이나 또 다른 의미가 있는 것들을 치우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이번 기회에 여러분들이 그 시간대를 좀 경영을 다시 좀 하셔야 됩니다. 다른 말로 하면은 시간대를 조정하시란 말이에요. 이 밤에 깊은 야심에 혼자 홀로 많은 시간들을 하다 보면은 자연스럽게 타락으로 갈 수 있는 경우가 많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아침을 깨우는, 그래서 제가 이제 매월 한 달 시작할 때 한 주를 주님과 함께 새벽 기도로 시작하려고 이제 첫 주를 여러분과 함께 기도하러 나아가려고 하니까 새벽형 인간으로 서서히 좀 돌리시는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고, 마지막으로는 요셉을 통해서 우리가 좀 지혜를 얻을 필요가 있습니다. 요셉이 보디발의 아내가 유혹을 할 때 이렇게 고백을 하죠. 내가 어찌 이 큰 악을 행하여 하나님께 죄를 지으리까 하면서 그 자리를 피합니다. 그러니까 수많은 유혹들이 여러분에게 있을 때 일단 그 자리를 피하고, 뭐 성적인 유혹이나 뭐 술의 유혹이나 수많은 죄악의 유혹이 있을 때 일단 피하여 하나님께 분별의 영을 달라고 기도하시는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책을 읽다가 이러한 참 우리에게 도전되는 글 하나 읽어드리고 기도할까 합니다. 복 내리는 것은 하나님의 책임이고 죄에서 벗어나는 것은 사람의 책임이다. 다시 한번 저를 따라 볼까요? 복 내리는 것은 하나님의 책임이고 죄에서 벗어나는 것은 사람의 책임이다. 내가 죄를 계속 습관적인 죄를 짓고도 이것은 뭐 어쩔 수 없는 DNA다 이렇게 하는 것을 거부하셔야 합니다. 성경은 그런 얘기를 하는 거 아니에요. 죄는 피할 수 있고 다스릴 수 있습니다. 여러분, 죄를 통하여서 거룩을 잃어버리게 되면은 우리는 마치 소금과 빛이 맛을 잃어버리고 빛을 잃어버린 것처럼 되어 아무짝에도 쓸데없는 인생을 살게 됩니다. 이번 레위기서 18장 이후로 묵상하면서 여러분 안에 거룩함이 회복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레위기를 통하여 나는 너희 여호와 하나님이라 선포하신 주님을 찬송합니다. 하나님의 자녀답게 이 세상에 아름다운 주의 나라 이뤄가게 하시고 죄에서 벗어나는 주의 백성들 되게 하시고 거룩함을 회복하여 세상에 영향력 있는 주의 백성들 되게 하시고 영향력 있는 서울반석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이제 한 주간을 새롭게 주님과 동행하려고 합니다. 성도들 힘 주시고 용기 주시고 건강 주셔서 기도로 모든 장애물을 뛰어넘을 수 있는 하루가 또 한 주가 한 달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자, 성도 여러분, 내일 아침은 레위기서 18장 그 뒷부분으로 여러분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뵙겠습니다.